안녕하십니까, 노래강사 임성환입니다.
테너 임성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개인적으로 좀 이렇게 리뷰해보고 싶은 곡이 있어가지고요.
네.
임영웅 가수가 불렀던 그 안예은 씨가 있어요.
네.
안예은 씨의 상사화를 좀 리뷰를 해보고 싶습니다.
그 안예은 씨라고 하면 지난 그 할 때 그 제가 모른다고 했던 그분 말이죠, 그죠?
예. 예.
네, 국악의 또 트렌드를 새로 주도하시는 분이라고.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고 그리고 작곡도 하시면서 노래도 잘하는.
네. 네. 네.
전에 또 저 우리 리뷰할 때 그죠?
그쵸.
첫 소절에 확 서울의 달 딱 나오자마자 이렇게 주저앉아 그분이 그분입니다.
주저앉아가지고 이제. 네네. 이렇게 깍지 끼고 주저앉았던 분.
예.
<laughs> 네네.
그 안예은 씨의 곡 중에 상사화라는 곡은 굉장히 국악인데도 아주 이게 그 작곡의 어떤 기법이나 그 다음에 멜로디를 풀어내는, 그 다음에 가사를 풀어내는 이 방법이 굉장히 현대적이면서도 개성이 있으면서도 멋있어요.
네. 네네. 네. 저는 이제 노래 들어가기 전에 상상이 되는데 어떻게 불렀을지 상상이 되거든요.
예. 이게 우리 국악 장단이긴 합니다만, 자, 8분의 6박자의 상사화, 임영웅의 노래로 바로 들어봅니다.
네. 기대가 되네요. 네네. 네.
사랑이 왜 이리 고된가요?
사랑이 왜 이리 고된가요?
사랑이 왜 이리 고된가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말 꼭 하고 싶네요.
네, 네. 어떤 거예요?
오늘 버전은 임영웅 님이 가진 80억 색조 중에 국악 버전이네요. 네? 확실하네, 그죠? 그 80억 색조 가운데 국악, 예, 예, 그리고 요새 그렇게 <laughs> 여러분들이 어떤 분들은 80억을 아니고 8억 색조다고 하시고 막 그렇게 하시는데, 저는 이제 보니까 이제 이 국악 버전 확실하네요.
야, 80억 색조가 지금 유행어가 됐어요. <laughs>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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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예. 네, 기대됩니다.
아, 진짜.
예.
고된가요? 이게 맞는가요?
아. 근데 이게 8분의 6박자가 박자 지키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특히나 지금 나오는 여러분 저 보이시죠?
네네.
여러분 지금 나오는 이 가사에 맞춰서 그 가사의 워딩대로 뜻을 전달하기가 엄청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이 노래를 사실 도전을 못하고 있어요.
네네. 아, 예.
그 정도로 저도 박자 좀 지키는 편인데 힘들어요.
네네. 네. 오.
예, 계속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나만 이런가요?
그죠?
네.
따다다 사랑이 왜 이리 고된가요?
이리 어딘가요?
이게 맞는가요? 나만 이런가요? 뒤에 박자, 본래 8분의 6박자는 딴딴딴딴딴딴으로 가야 되는데 앞에 계속 못 갖춘 마디 형식으로 반박자들이 앞에서 시작이 돼요.
네. 네네.
그러면 이게 더 이게 가사 전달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렇죠. 가요, 가요, 가요네, 그죠?
그럼요.
그 발음이 하나, 발음 힘들고, 그 다음에 가요가 가장 여기서는 가장 높은 음, 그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고된 가요, 예, 맞는 가요 이렇게 되기가 쉬운데 아마도 뭐 원곡자도 그렇게 하셨겠지만 임영웅님은 예, 특별하게 고된 가요, 가요가 그냥 슬그머니해서 고된 가요, 맞는 가요, 이런 가요.
그럼요. 예. 네. 네. 그러니까요. 네.
예, 정확하게 워딩이 됩니다, 그죠?
한번 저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사랑이 왜 이리 고된가요?
이렇게 했죠.
음?
그 다음에
이게 맞는가요? 나만 이런가요?
다 숨을 쉬어요.
네. 숨 쉬는 이유는 있죠, 그죠?
다 숨을 쉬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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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숨 쉬는 정확한 워딩, 정확한 발음. 그리고 고, 맛, 이에서 확실하게 악센트를 줘서 정확하게 들리게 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저는 이런 국악풍의 노래는 항상 제가 떠오르는 악기가 있다고 했죠.
네.
어떤 악기일까요? 그죠?
국악풍이 약해? 국악풍 많죠. 막 거문고도 있고 아쟁.
저는 항상 가야금.
네,
점점 여러분이 가장 쉽게 알 수 있는 가야금, 그 다음에 해금.
네, 네, 네.
이 두 악기를 저는 굉장히 예, 좋게
대충 다 맞췄네요. 제가 거문고 아쟁이라는데 거기 <laughs> 예, 가야금과 해금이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아직 가야금과 해금, 예, 가야금, 해금 보시면 이 가야금 소리가 안 들리나요?
야, 예. 네,
그죠?
네,
딴 따단 따라란 띵 딴 띵 하니까 이 왼손에서 오른손에 이 스틱을 가지고 하죠, 그죠?
네, 네, 네.
왼손은 계속 울어주는 거. 항상 노래는 그것이 가장 중요한데 특히나 우리 국악풍의 노래는
그렇죠. 네. 가야금은 손으로 튀기는 거 아닙니까? 거문고가 보통 아, 그래요?
가야금도 아마 손으로 하지 않나요?
네.
저는 확실히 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좀 예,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잘 몰라서. <laughs> 네, 거문고는 확실히 하는 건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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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네.
좋습니다.
고운 얼굴 한번 못 보고서
아,
<laughs> 이거 제가 불허하는 발성이죠.
뭐, 뭐 보고.
이리 보낼 순 없는데
참고로 이 노래가 끝나고 이 원곡자 안예은 씨가 임영웅 가수를 극찬을 했어요.
아, 네.
본인보다 잘 부른다 그랬어요.
제가 지금 뒤로 뒤로 이렇게 눕는 거 못 보셨습니까? 무너지는 거 못 보셨어요?
아, 그래요? 예.
무너진다. 아, 무너진다. <laughs> 정말 보낼 수 없는 게 무너지네 진짜로.
자, 지금
네네.
사랑이 왜 이리 아픈가요?
이게 맞는가요? 나만 이런가요?
근데 이 노래 전체를 저렇게 어떻게 다 이렇게 구분 다 져가지고 완벽하게 이 노래를 알고 자기 게 아니면 저런 저 진행이라 할까요?
음, 네.
이 완급 조절이라 할까요? 이거 잘 안 되지 않습니까?
음.
예.
그 감정에다가 정확한 컴퓨터 같은 생각이 있는 거죠.
예.
정확한 프레이즈 프레이즈마다 어떻게 노래를 하고 어떤 표현과 어떤 감정을 넣어서 노래하는 게 거의 머리에 와 있고 그게 아마 세포에 녹아 있을 겁니다. 세포에. 네네.
진짜 저는
하얀 손 한 번을 못 잡고서 이리 보낼 순 없는데
아, 운다 울어.
지금 저 부분은 감정의 표시죠, 지금.
그죠? 응? 응? 그쵸.
감정을 표한 거죠, 지금.
대, 대, 보, 업.
보는 약간.
대에서 진짜 울었다. 그죠?
예, 예, 예.
네.
다시 한번.
고서 이리 보낼 순 없는데
울었다. 울었죠?
그러네요. 이게 저 때도 제가 저거 느꼈는데, 그게 본인의 노래에 지금 그 감정, 본인이 취한다는 느낌도 있습니다만, 그 감정적으로 저게 이렇게 표현하다 보니까 저기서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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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저 가야금으로 따지면 약간 삑사리 난 겁니까?
아니죠.
아, 그럼.
더 울어준 거죠.
아, 또, 더 울어주는 거군요.
왼손이 너무 급하게 울어주는 거예요.
예. 죄송합니다.
진짜로.
예, 예.
오른손으로 이렇게 현을 튕기면 왼손으로 하면서 더 깊이 이렇게 그냥 단순하게 우는 게 아니라 깊이 들어가서 울어주는 거죠.
네. 네. 아.
네, 여러분 들으면서 악기, 여러분들도 가야금을 지금 연주한다 생각하시면 네, 아마 노래 더 잘 알게 될 겁니다.
다시 돌아올 수 없는, 다시 돌아올 수 없는,
아, 다시 돌아올 수 없는.
올 수 없는.
아까 우리가 반박자를 16분음표로 두 개 했던 걸 이제 16분음 4개가 늘면서
그렇죠. 네.
이제는 이게 한 박자가 됐어요. 한 박자가 되면서 반박자에서 한 박자로 이제 그렇게 제가 말씀드리자면 이게 각 프레이즈마다 변화가 제가 볼 때는 이게 변화가 제가 느낄 때는 근데 그 변화를 다 완벽하게
따라라, 네. 네네. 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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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안에 쪼개서, 그죠?
다 쪼개가지고 어떨 때는 반박자만 어떨 때는 한 박자를
따라라라, 딴, 딴, 그렇죠. 다, 돌 아니고 따라라라, 그쵸? 아, 네네.
그러니까요. 예.
그렇죠.
아, 진짜 저는 좀 부러워요, 진짜. 예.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 험한 길 위에
이거 없는 하고 나서 딱 끊고 나서 그 험한 길 위에
험한 길
지.
참.
어찌하다 오르셨소.
그 다음에 네.
자, 오늘의 특징적인 것.
예, 예.
가장 고음에서 계속 소리를 풀어요. 모든 음에서.
험, 험.
험한 길을 다시 다라라라 다라리리리리.
아, 뒤에를 풀어서 이제
그러니까 중요하지 않은 고음이지만 그 중요한 말이 앞에 있거든요.
네.
정확한 말이.
험한 길,
험한 길 아니죠.
험,
험한 길을. 오.
다라디라다.
네, 그렇죠.
아, 그렇게 되는군요.
네, 그렇게 노래를 다 했습니다.
예.
그죠?
예. 자, 다시 한번 듣겠습니다.
돌아올 수 없는 그 험한 길 위에 어찌
아, 그러네요. 어찌
하다 오르셨소.
샷
오르셨 해야 되는데 셨소, 르셨소, 오르셨, 셨소 해야 되는데 원래는 그죠?
오르셨소.
근데 오르셨소.
근데 8분의 6박자이기 때문에 뒤에 박자는 약박 아닙니까? 그리고 오르셨소 이게 맞잖아요, 사실.
근데 그 맞지만 음악적으로 보면 항상 저음보다는 고음이 조금 더 중요한 음이거든요.
네. 아, 예, 예.
그래서 가창하기가 좋은 거고, 그래서 가창을 해줘야 되는 것이 조금이라도 높은 고음이거든요.
예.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오르셨소 이렇게 그러죠.
예. 내가 가야만 했. 아, 노래 안 불러.
만 했었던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노래 안 불러야 되는데. 여러분 죄송합니다. 예.
내가 가야만 했었던
했었던 하고 다 끊으면서 그 자는 사실은 뒤에 박자에 붙이고 그 험한, 아, 이 노래 안 하구나.
응? 응? <laughs>
죄송합니다.
그 험한 길 위에 그대가 왜 오르셨소.
자, 그 다음 박자가 이제는 못 갖춘 마리처럼 가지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쉽니다.
네.
이제 또 그게 제가 헷갈리겠죠.
쉬어요, 예, 그죠? 음?
노래를 모르는 사람이 이걸 처음 받으면 전체 선율과 박자를 모르면 전체 곡 리듬을 모르면 헷갈릴 수밖에 없는 노래.
네. 음? 그렇죠, 그렇죠. 네.
그만큼 난이도가 있는 곡이에요. 네, 이 노래는 예, 예, 그럼요.
쉬운 노래가 아니네요, 그죠? 진짜로. 네.
저 미스트롯에서 또 홍자 씨도 이 노래를 불렀거든요. 네.
아, 예.
자, 그 다음 이제 갑니다. 쉬면서.
기다리던 봄이 오고 있는데 이리 나를 떠나오.
이게 사실은 한 프레이즈예요.
네네.
쭉 다 연결돼요.
아, 예, 예, 그러네요.
그죠?
음?
기다리던
아니다.
봄이 오고 있는데
오고 있는데 아, 네네.
그러니까 이 전체가 마디마디가 보통 우리 쿵, 짝, 짝 이게 나눠지는 게 아니라 연결해서 표현된다.
네네. 그렇죠. 아, 연결해서. 아, 진짜 쉽지 않네요. 이 악보를 보니까.
그러니까요.
네네.
한 번 더 들어보실랍니까? 예. 왔다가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쉬면서
오르셨소. 기다리던 봄이 오고 있는데 이리 나를 떠나오.
그죠.
네.
굉장히 이 노래는 선율과 이게 그게 이 노래를 완벽하게 제가 계속 말씀드려요. 이 완벽하게 자기 게 안 되면 표현 자체가 힘든, 음악적으로도 난이도가 굉장히 힘들어요.
음, 음. 네네. 와, 그렇죠. 네. 뭐 얼마나 연습했을까요? 그죠? 네. 원래 연습 벌레인데, 그죠? 얼마나 연습했을까요? 네.
아, 그 다음에 긴긴.
긴긴 겨울이 모두 지났는데 왜 나를 떠나가오.
<laughs> 자, 이제 감동하셨어요.
못 떠나겠다, 이거는. 예, 못 떠난다, 이렇게 어떻게, 예.
감동하셨습니다.
<laughs> 제가 좀 누웠네, 지금 보니까 다시.
우리 김 교수님이. 예. 그러니까 이 노래가 뭐 음악적으로도 굉장히 힘든 곡이지만 불러내기조차가 사실은 일반 분들이 박자를 지켜내려면 굉장히, 이 노래는 제가 볼 땐 여러분 만약에 잘 부르고 싶으면 500번 들으셔야 됩니다.
아, 네. 네. 음.
처음부터 끝까지 500번 정도를 들으시면 잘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보통 그렇잖아요.
네네.
안 되면 이렇게 무조건 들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안 되면 무조건 듣고, 예. 계속 듣고, 잘 때도 듣고, 네.
노래는 그런 거거든요. 음악은 계속 들으면 되는데 저도 지금 제가 볼 때는 한 50번을 채 못 들어가지고 저도 이제 한 200번은 들어야 이 노래를.
네네. 음. 아, 저는 뭐 지금 처음 보는 악보긴 하지만, 아, 이 음미의 어떤 그 막 높고 높은 음, 저음에 그렇게 굴곡이 많진 않지만, 이런 노래가 정말 소화하기 힘들어요.
네.
정말 이런 노래를 잘하는 가수는 노래를 잘하는 가수입니다. 제가 항상 말하지만 어려운 밑에서 아주 저음에서 아주 고음, 이 폭이 굉장히 큰 이 넓은 노래들은 오히려 더 표현하기가 쉬워요.
네. 네. 그렇죠.
잘한다는 자랑을 너무너무 쉽게 할 수 있는데 노래하는 사람, 예, 그렇죠, 그렇죠.
아, 노래하는 잘하는 사람들은 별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하고 아 이런 게 있는데 이런 노래들을 정말 잘한다고 들을 정도면 진짜 진짜 잘하는 겁니다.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이 노래가 그래서 이 노래, 예, 그래서 이 노래, 네.
네. 아, 지금 감동받았어요. 지금 찌릿찌릿 몸이 찌릿찌릿하거든요, 사실은.
말씀하신 대로 그 멜로디 라인이 굉장히 멜로디 라인이 쉬운 것 같지만 비슷한 음계로 이렇게 선율이 좋은 노래 같지만 굉장히 힘들게 내야 될 음정들이 계속 반복해서 한 번을 쉬게 안 만들어줘요.
음? 네. 네. 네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정박자로 시작했다가 다시 반박자를 당겼다가 한 박자를 당겼다가 다시 또 한 박자를 쉬어요.
음. 음. 당겼다가 또 쉬었다가. 네.
그러니까 이게 계속 그런 것들이 반복되면서, 왜냐하면 근데 이 노래를 알고 보면 본인의 노래를 이제 소화가 된 후에 보면 그게 맞는 건데 소화되기까지의 노래가 굉장히 힘든 노래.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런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영웅 가수는 이 노래를 자기 노래 마냥 원곡자에게 그렇게 극찬을 들을 정도로 노래를 해내니까 뭐 다른 말이 필요가 없는 거죠.
네. 음. 네. 그렇죠. 예.
네.
네, 좀 100% 동의합니다.
네.
아, 너무 오늘 감동받았네요, 오늘.
그러면 이제 좀 정리를 또 한번 해주셔야죠.
못 떠나겠네.
이 상사화에 대한 아까 뭐 80억 색조 중에 임영웅 가수의
중에 그 한 색깔, 국악의 색깔을 끄집어냈는데,
국악의 색깔. 국악도 제가 볼 때는 한 몇억 조가 있는데 그 국악 중에서도 이제 하나를 꺼냈다는 얘기죠.
네. 그 감성 장인이라고 하는 그 말이 지금 확 들어오는 게 단순하게 노래만 잘하는 게 아니라 한을 심어가지고 한을 뿌리 깊게 내려가지고 노래를 하니까 제 몸이 진짜 뒤로 이렇게 해서 맨 마지막 노래에서는 못 떠나겠는데 정말.
네. 네. 야. 네. 네. 네.
네. 떠나면 그 나쁜 놈인데 이거. 아, 나쁜 놈 그건 잘 모르겠지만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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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정말.
아.
아, 또 하나의 또 모습을 봅니다. 어떻게 80억 색조를 다 하려면 임영웅 가수가 80억 노래를 불러야 되나?
아.
<laughs> 그러네요.
그러면 제가 숙제를 하나 드릴게요.
네네.
이 노래 연습 좀 하세요.
네?
테너, 임테너님이, 저는 이제 이왕 이제 제가 볼 때는 이번 생엔 힘들 것 같고, 조금 연습하셔가지고 한 2, 3주 연습하셔가지고 다음에 한번 상사화를 한번 불러주시는 걸로.
아, 네.
이 노래는 또 테너가 부르는 상사화도 제가 예, 왜냐하면 또 임영웅 가수가 이렇게 또 이게 또 어떻게 보면 스탠다드하게 불러놓은 게 있잖아요.
아, 한번 테너 버전으로. 네.
요걸 갖다 참고하셔가지고 예, 좀 들어주시고 하겠습니다.
네네. 아이고, 이제 또 오늘 또 열심히 들어야 되겠네, 오늘부터. 네.
자, 80억 색조 중에 국악의 느낌을 오늘 잘 보여주신 우리 임영웅 가수의 노래였고요. 항상 말씀드립니다만 이 가수의 끝은 도대체 어딜까라고 궁금증이 더해지는 오늘의 리뷰였습니다. 자, 여러분 또 좋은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